휴대폰은 비행 모드로 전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환경 디지털 혁신으로 미래를 향해 도약하는 프리뷰 인 서울 2025 개막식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주요 내빈과 함께 바이어, 참가업체를 LED 화면으로 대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요 내빈입니다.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Let's give them a big round of applause. 바이어입니다. 환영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참가 업체 여러분입니다. 네, 그리고 함께 행사를 빛내주시는 여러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친환경 디지털 혁신으로 지속가능 섬유 패션을 선도하는 프리뷰 인 서울 2025 개막 세리머니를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로 26회째를 맞이하는 프리뷰 인 서울은 그동안 참가업체 여러분이 함께 해주셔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를 담아 10년 이상 연속으로 한 해도 빠지지 않고 참석한 기관과 기관 27개사를 선정해 PIS 10 플러스 클럽이라는 새로운 브랜드가 실로 김정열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송텍스 신일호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K준 컴퍼니 강성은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smile. 여러분의 박수가 있어야 더 즐거운 미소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이 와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 우리 섬유산업이 생긴 지가 올해 50주년입니다. 4월 3일이 지났지만요. 또 100억 불 수출 기념 올해 39회차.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섬유 소재 전시회 프리뷰 인 서울 2025에 함께해 주신 해외 귀빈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글로벌 베스트 섬유 패션 소싱 플랫폼을 도약하기를 고대 기대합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섬유자원부 유원주 실장입니다. 존경하는 한국섬유산업연합회 최병오 회장님, 그리고 귀한 걸음 해주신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님, 그리고 한국섬유산업연합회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서 오신 바이어 여러분, 오늘 프리뷰 인 서울 2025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트림 간 협력 강화를 뒷받침하면서 섬유 패션 산업의 체질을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데도 정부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행사를 준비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프리뷰 인 서울이 글로벌 네트워크를 확대하고 산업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여는 세계적인 플랫폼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 순서는 개막 행사의 기존 틀을 깨고 새로운 형식의 무대를 선보입니다. 무대가 준비됐는데요.
멋진 무대 보여주신 아티스트 여러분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프리뷰 인 서울 전시회는 지난 2000년 국내 섬유기업의 수출 활성화를 위해 첫 개최되었습니다. 최근 5년간 괄목상대하게 성장하여 글로벌 비즈니스 전시회로 도약하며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17개의 전문 세미나가 3층 2홀에서 3일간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네, 이상 전시회 브리핑을 마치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VIP 단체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그 상태에서 여기 하트, 네.
두 번째 테마입니다. 두 번째 테마는 지속가능성 소재들은 천연 소재의 내반, 그리고 천연 소재는 고기능성을 담아서 새로운 느낌을 연출할라의 전문화된 해외법인에서 아시아 및 중남미 오더를 활발하게 수행을 하고 있는 영신물산입니다. 네.
정수 대장님 어디 계세요? 회장님. 네, 네, 박수.
네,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웰컴.
안녕하세요, VIP 회원님들. 저희 부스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그 디지털 장비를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 이름은 브라더입니다. 형제라는 뜻이고요. PIS에 저희가 창간한 지 지금 3년째, 4년째 되는데 PIS 덕택에 저희가 되게 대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시장의 80% 이상 저희가 디지털 장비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올해는 저희가 신제품을 갖고 나왔습니다. 이 제품은 원단에 어떤 원단이든 폴리든 뭐 아니면 면이든 다 사용할 수 있는 원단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지금 현재 저희가 아시아 최초로 여기다 공개를 하는 제품입니다. 저희 부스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뵙겠습니다.
양주, 포천, 동두천, 양포도 파이팅! 파이팅! 알았어. 네.
PIS 특별관이라고 해서요. 여기는 K 프리미엄 textile의 정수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고급 소재와 차별화된 디자인, 집약된 특별관으로 유럽에 있는 프레미르 기종이나 밀라노 우니카에 참가한 기업들 지금 모여서 14개 기업들이 모여서 지금 특별관을 구성했습니다.
네, 영텍스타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영테스의 이용섭 전무입니다. 이번 PIS 전시회 컨셉이 Classic and Innovation이라는 테마로 저희들이 전통적인 소재를 중심으로 해서 혁신적인 기능과 소재를 가미한 다양한 제품들을 출시를 다양한 제품이 많이 있는데 네 가지만 딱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시간상. 자, 첫 번째가 클리마틱스라는 아이템인데요. 이 제품은 천연적인 마이크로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구성이 된 제품은 저희들이 새롭게 개발한 홀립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원단을 자세히 보시면 구멍이 많이 형성이. 세 번째로 저희들이 개발한 게 퓨어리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이냐면은 최근에 이제 에너지를 절감시키고 또 물 사용량을 최대한 절감한 그런 천연스러운 아름다운 그런 제품이라는 말씀드리죠. Textile이라는 그런 컨셉으로 해서 기존에 폴리 보틀에서 원료를 저희들이 취급을 했는데 최근에는 의류에서 재활용된 폴리에스테르 소재의 단섬유를 가지고 만든 그런 원단이 되겠습니다.
트렌드까지 다양한 산업의 필수
유니클로만 주시지 말고 우리 한국 기업도 우대해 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이곳 전시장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구업체 한번 방문해. 대구가 있어야 섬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효성티앤씨 텍스타일 마케팅의 이재우 팀장이라고 합니다. 당사 부스 소개는 제가 부스 소개를 하고 그 이후에 저희 포럼관에 대해서 저희 FTC의 박진임 팀장님께서 추가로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조금 길더라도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아시지만 저희 요즘 한국 섬유 시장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뭐 제가 이런 표현하기 되게 싫어하는데 벼랑 끝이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섬유산업에 대한 관심은 점점 떨어지고 어디 기댈 데도 없는 상황입니다. 경쟁력이 떨어진 한국 섬유에 해외에서 누가 와주신다고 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감사한 일이 되었습니다. 현재 전시회 참가 업체도 한국 업체보다 해외 참가 고객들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저희 효성티앤씨는 이번 PIS 준비하면서 세계 어느 전시회보다 와볼 만한 전시회, 매력적인 전시회로 만들기 위해서 고심을 했습니다. 기능존, 감성존, 그 다음에 sustainability zone, K-textile zone 등 저희 서브 포럼관이 있고요. 저희 시즌 트렌드를 바탕으로 당사 고객과 개발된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울마크사와 콜라보레이션한 울존, 그 다음에 저희 원사가 사용된 글로벌 국내 브랜드의 성공 사례 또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전시의 하드웨어적인 요소 외에 저희가 섬산련하고 1년 내내 같이 준비했던 것은 해외 주요 브랜드들을 많이 초청하는 일입니다. 섬산에서 초대한 총 236명 중 저희 고객사 초대한 고객사가 한 50명 정도 됩니다.
쇼파 전용이 아닙니다. 집, 도시, 야외를 넘나드는 하이브리드 웨어로 소프트하지만 실루엣이 흐물거리지 않는 아웃도어형 라운지를 제안합니다. 인티밋은 나와 가장 가까운 웰니스 웨어로 감촉, 광택, 회복까지 단순한 속옷이 아닙니다. 여기 QR을 한번 찍으시면 되게 기쁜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참고로 광고 말씀 하나 드리겠는데요. 오늘 이번 10월 인도네시아 족자카르타에서 열리는 세계 섬유 생산자 총연맹에서 효성이 수상자로, 글로벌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우와! 효성 회장님, 이 팀장님, 오 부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2025년 PIS 패션그룹 형지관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형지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패션그룹 형지는 이번에 특징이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체험형, 친환경, AI 부스입니다. 가운데 보면 centerpiece에 패션그룹 형지의 대표적인 브랜드를 colorway로 설명했습니다. 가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굉장히 중요한 zoning인데요. 국민 여러분의 옷에 대한 스트레스를 없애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모토로 형지 회장님께서 50년 전에 여성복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여기 가시면서 보면 저희가 5개 단계로 지금 형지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요. 맨 처음에는 지금은 가성비라는 여성복 말을 많이 쓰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가성비라는 말이 없는데 앞서서 회장님께서 여성 adult 캐주얼의 블루오션을 여셨습니다. AI 포토부스입니다.
아, 장관님 좀 긴장하신다.
이 브랜드 하나 골라주세요. 파스텔 바자. 네. 네, 포토 스튜디오입니다. 부산의 컨테이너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요즘 관세 뭐 말이 많지 않습니까? 요 컨테이너야. 예, 수출 많이 하시라. 요 아티스트가 만들었어.
그리고 네, 저희가 까스텔바작을 인수해서 7천여 점의 아카이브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카이브에 오늘 전시를 했고요. 이 곰돌이는 까스텔바작이 모피에 대항해서 만든 상징적인, 패션사에서 상징적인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레이디 가가가 실제 입었던 의상이고요. 그 트럼프 첫째 딸인 이방카 트럼프가 패션 모델 시절에 실제 입었던 젠트대하고 저희하고 친환경으로 한 건데요. 저기 여기 겐트대에서 이호준 박사님이 나와서 간단하게 설명 좀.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 부스는 패션그룹 형제랑 벨기에 겐트 대학교에서 같이 진행하고 있는 지속가능한 섬유 개발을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먼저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구상한 이유는 의류 폐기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구상을 하게 되는 재료입니다.
가시죠.
네, 저희 패션그룹 형제전을
서울동 캠퍼스 총장님이세요. 예. 한 총장님 가시죠.
네,
함께 준비를 하였는데요. 저희 주제는 코튼 지속 가능한 미래 섬유입니다. 코튼은 자연에서 태어나 자연으로 돌아가는 가장 대표적인 순환성을 가진 식물성 섬유. 이곳에서 현재 한국 산업의 방적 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저희가 코튼 양말을 기념품으로 준비했는데 하나씩 가져가셔서 저희 코튼 양말 신으실 때마다 친환경 섬유 코튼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정수 자제분이요. 부회장에. 예. 아이고. 이렇게 그림이 나옵니다. 빨리 말씀하세요. 예. 와, 미남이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살려요, 살려요.
안녕하십니까. 이신방직 김희태 전무라고 합니다. 이번 전시회 때 저희 이신방직은 멜란지 칼라북을 새로 출시해가지고 우선 그거를 기념으로 이런 <clears throat> 벽을 만들었고요. 아직도 국내에서 유일하게 칼라 멜란지와 모든 멜란지를 저희가 주력적으로 생산하고 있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은 recycle fiber가 대세 아닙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멜란지 북에는 recycle fiber를 이용한 친환경 멜란지, 이게 가장 핫한 제품인데 이건 전체적으로 다 미국 카라트 원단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미와 미주로 가장 많이 수출을 하고 있고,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drape성이 많은 그런 원단을 바이어들이 추구했는데 요즘에 이제 좀 더 사이즈가 커지고 박시에 있는 원단들은 <clears throat> SK에너지에서 나오는 이제 폐 작업복들을 수거해가지고 이거를 파지한 다음에 저희가 다시 작업복으로 만든 그런 제품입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이거는 100% 다 폐 작업복으로 만든 원단이고, 이제 그쪽에서 이런 샘플을 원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셔츠를 만들어 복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공급처가 수요처가 되는 이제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저희가 구상하고 있습니다.
멋있다.
감사합니다.
그게 메커니즘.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저희는 K-패션의 독창성을 이어가는 신진 패션 브랜드 82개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 2011년부터 지금까지 올해 15회째를 맞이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B2B 전시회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특히 해외 쪽의 바이어분들께서 엄청 관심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일본의 3대 편집샵에 저희는 BBC나 유나이티드 앨범 저희 협회에서는 작년에 한국패션협회와 한국섬유수출입협회가 함께 K-디자인, K-소재, K-의류 제품, All Made in Korea를 캐치프레이즈해서 K 프리미엄을 조금 더 활성화하는 부분에 대한 K 섬유 패션 수입 협력 강화 사업을 하나로도 코리아 스테이를 조금 더 탄탄하게 잘 조직해서 하는 디자인 패션 브레인스토밍 잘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쪽에 듀베리라는 브랜드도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데 글로벌 패션 소비자들은 팬더 홍보를 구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뭔가 AI 같은데 적용이 패션은 아무래도.
그래서 듀베리, 빌보드 코리아와 함께하는 글로벌 마케팅까지 저희 사업에서는 패션 제품이 최종 소비자에게 가기까지 하면서 디자인 핫하게 떠오른 브랜드, 합리적인 가격으로 진행하는 부분이어서 여러 지금 자동차나 조선업 쪽에 관련된 workwear 쪽에 각광을 많이 받고 있다고 하십니다. 저희 트렌드 페어는 디자이너 브랜드뿐만 아니라 매스 브랜드 분들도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기 위한 판로 개척의 장으로 활용을 해주시와 내시 패션쇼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3시에는 저희 셀렉샵 대표님들과의 토크쇼를 통해서 저희가 트렌드를 발신하고 인사이트를 함께 공유할
여러분들 관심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성명현 회장님 다 계시지만 집착도 예, 그래도 섬유도 중요하지만 K컬처가 그것이 패션이잖아요. 그 중심에 성명현 회장님 잘 맞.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의 마음을 저희가 달래기 위해서 <laughs> 이번 달 31일까지 B2C로 신세계 그룹에서 운영하고 있는 W 컨셉에서 B2C 온라인 특별 판매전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B2B 전시협회는 산업통상자원부의 이현주 실장님 그리고 저희 과의 이상원 과장님께서 패션 산업의 진흥 발전을 위해서 많이 진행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과장님 열심히 좀 파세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성래 회장님과
또 뒤에서 서포트 많이 해주신 서순희 회장님 감사합니다. 아유, 뭐 말은 바로 말해야지.
네, 이렇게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와, 신이사 고생했다. 예.
相应的设计、时尚、环保、拍摄解决方案、数字孪生内容等，一共13家公司将同时展示多种技术。通过上午3点开始的系列讲解员参观，可以体验各技术的特点和利用实例，而且也先后送出去20赠送纪念品，请大家多多参观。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경기 글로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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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썩썩썩썩 나 이거 뭐 작품 되겠나 했더니 야, 멋있네. 여기 보니까. 야, 그거 근데 쫙 하고 하니까 지금 뭔가 했더니 K 딱 섬유 딱 하니까 딱 나왔네. 잘 나왔다 K. 이거는 앞으로 우리 K 우리 회장님들한테 보여드려야 돼.